현 시점으로 돌아와 베가펑크의 폭로로 인하여 세계정부의 명성에 금이 가기 시작. 비비를 중심으로 레벨리의 국가들이 하나 둘 혁명군과 같이 세계정부에 반하기 시작함. 혁명군 또한 사보에게 이무의 존재를 전달받고 이무, 오로성을 쓰러뜨리는 확고한 목표를 정함. 또한 베가펑크의 폭로로 세계가 혼란스러워진 지금 움직이기 시작. 한편 샹크스는 키드에게서 로드 포네그리프를 빼앗고 원피스를 찾기 위하여 마지막 포네그리프가 있는 검은 수염에게 향한다. 검은 수염을 압도하는 샹크스였지만 카리부와 산하의 적단에 도착. 벤베크만의 배신으로 샹크스는 결국 사망한다. 그렇게 모든 포네그리프를 손에 넣은 검은 수염. 곧바로 라프텔로 향한다. 세계정부는 이 소식을 듣고 곧바로 해적섬 하치노스로 향하지만 이미 그곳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이응 나왔다. 이무도 그곳을 곧바로 소멸시키지만 이미 검은 수염은 떠난 뒤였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혁명군이 역대급의 엄청난 규모로 커지며 세계정부는 흔들리기 시작한다. 광디버기는 자신의 오랜 친구인 샹크스의 부고에 곧바로 복수를 위해 검은 수염을 미행한다. 루피 일당은 보니를 데리고 에그헤드에서 벗어난다. 또한 가프와 샹크스를 모두 죽인 검은 수염의 소식을 듣자마자 항로를 틀어 검은 수염에게로 향한다. 검은 수염이 라프텔로 가는 녹업스트림을 타게 된다. 버기 또한 그것에 홀로 빨려 들어가게 된다. 원피스의 정체가 뚫어벙인 것을 본 검은 수염은 엄청나게 당황하며 화를 내기 시작한다. 그 모습을 본 버기는 폭소하며 골디 로저의 모습이 오버랩된다. 검은 수염에게 들킨 버기였지만 뒤따라 버기의 부하들이 전보벌레와 함께 라프텔에 도착한다. 결국 원피스의 정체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세계정부는 곧바로 세계를 물에 잠그기 시작하고 혁명군은 저 거대한 뚫어뻥을 쟁취하기 위하여 라프텔로 향한다. 전 세계의 사람들은 버기가 원피스를 찾았다고 생각하며 버기가 새로운 해적왕이 된다. 검은 수염은 자신의 목표를 세계정부의 왕으로 바꾸고 세계를 바다에 가라앉힌 후에 이무를 죽이려고 한다. 검은 수염이 자리를 벗어나려고 할 때 버기는 자신의 친구를 죽인 녀석을 가만두지 않으며 두 해적단의 전쟁이 시작된다. 물은 점점 차오르고 나라들이 하나 둘 잠기기 시작한다. 그렇게 해수면이 상승하며 루피는 녹업스트림을 타지 않고도 라프텔을 볼 수 있게 되었고 그곳으로 향하기 시작한다. 물이 차오르는 걸 본 혁명군, 원피스의 정체가 발각당해 뚫어뻥을 제거하기 위한 세계정부 모두 라프텔로 향하기 시작한다. 또한 루피의 다음 행적이 원수인 검은 수염일 것을 예측한 바르톨로메오가 루피의 산하를 이끌고 라프텔로 향한다. 해수면 상승으로 수압이 높아지며 임펠다운에 물이 새기 시작하고 임펠다운은 붕괴된다. 달에 가 있던 에넬은 그려진 벽화를 보고선 자신의 목표가 생기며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지구로 내려간다.
모든 최악의 세대, 긴과 돈클리크 등 모든 인물들이 뚜러뻥은 원피스가 아니라고 생각하며 라프텔로 향하게 된다. 결국 라프텔에 모이게 된 모든 전력과 모든 세력 그들은 뚜러뻥의 쟁탈전을 위해 전쟁을 시작한다. 엄청난 전력 차이에 쓰러진 검은 수염이었지만 루피의 능력을 흡수하며 니카 수염으로 재기동을 시작하며 루피는 능력을 빼앗기게 된다. 또한 검은 수염의 특수한 신체의 비밀이 밝혀진다. 초인계, 자연계, 동물계 모든 종류의 열매를 먹어 균형이 맞추어지면 우주 우주 열매 모델 니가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전세가 뒤바뀐다. 엄청난 능력 앞에 모두가 무력해지며 retire 된다. 루피만이 홀로 일어서며 검은 수염에게 맞서게 된다. 루피는 능력이 없이 오직 패기만으로 검은 수염과 싸우며 자신의 모든 패기를 담은 마지막 주먹으로 그를 쓰러뜨려 다시 능력을 얻는다. 다만 해수면은 점점 높아지고 아오키지가 막으려고 바다를 얼려보았지만 너무나도 빠르고 강한 상승 속도의 얼음은 무용지물이 되고 만다. 결국 루피가 니카모드로 변신해 세계에 막혀있는 구멍을 뚫어뻥으로 뚫으려 하지만 그때 이무와 오로성 그리고 신의 기사단이 나타난다. 이무는 검은 수염까지 조종하며 다시 전쟁을 시작한다. 루피는 다시 능력을 빼앗기고 그들에게 맞서지만 이미 지친 몸, 니카모드의 부작용으로 죽을 위기에 놓인 순간 이무의 공격을 막아내는 한 남자 바로 바르톨로메오. 그의 배리어가 그녀의 공격을 막아내고 해적왕광 디버기의 역공이 시작된다. 고디어 열매를 각성하여 주변을 동강낼 수 있는 능력과 전 사용자가 동강낸 것을 붙일 수 있는 능력을 얻었고 그렇게 버기는 네 개의 바다를 하나로 합치게 된다. 또한 이무에게 동강어주자를 시전하려는 찰나 검은 수염의 능력으로 능력을 봉인당하게 되었고 이무에게 죽을 위기에 처한 순간 세 개의 고대병기를 들고 나타난 어인족 버기가 합친 바다로 인해 엄청난 수의 어인족이 뭉치게 된 것이었다. 어인족과 고대병기의 합류로 막강해진 전력 앞에 이무는 힘겨워하지만 그들의 압도적인 힘은 고대병기를 사용해도 무리였고 루피는 마지막 각성이자 마지막 기어를 각성한다. 기어 육 수영 루피. 뚜러뻥을 들고 헤엄을 치며 바다 밑으로 스스로 가라앉는 루피하지만 너무 넓은 바다에 특유의 표정을 지으며 땅으로 올라온다. 그리곤 자신의 진짜 각성을 내세우며 기어 육를 완성시킨다. 어떠한 능력에도 간섭받지 않으며 모든 것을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엄청난 패기를 뿜어내며 검은 수염과 이무의 능력을 무력화시키고 그들에게 마지막 일격을 날린다. 그렇게 세계 정부는 막을 내린다. 너무 높아져 버린 해수면 어인족과 고대병기의 힘을 이용해 뚜러뻥의 사용처를 알아냈고 막혀있던 즈니샤의 똥을 뚫으며 세계의 바다는 지구 중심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며 바로 그곳을 올블루라고 칭하기로 했다. 모두가 모이게 된 이곳 라프텔에서 루피는 자신의 진짜 꿈을 말하며 원피스는 막을 내린다.